안녕하세요, 이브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앞판을 뜰 거예요. 근데 저는 조금 남들하고 다르게 독특하게 뜰 예정이에요. 그래서 똑같이 안 따라 뜨셔도 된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어, 이 영상에서는 이제 그 어깨 예전에 제가 올렸던 직선 풀오버 스타일하고 똑같이 진행이 돼요. 그래서 어, 미리 좀 답답하셨던 분들은 그냥 진행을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음, 제가 진행하는 방법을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꼬투리 실이 저는 좀 조금 남았어요. 원래 사실 새로운 좀 방법을 써보려고 했는데 그냥 기존의 방법처럼 여기다 실을 연결을 할게요. 이렇게 꼬투리가 조금 길면 더 편하게 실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꼬투리 남는 거 신경 안 쓰고 코를 잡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실 연결법은 영상 따로 올려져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 실을 묶어줍니다. 그리고 잡아당겨서 촉. 자, 매듭을 좀 작게 줘야 깔끔하게 뜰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매듭을 꽉꽉 눌러서, 그리고 풀리지가 않아요. 너무 근데 이렇게 면사 같은 거 힘줘서 당기시면 끊어져요, 실. 그래서 힘은 주되 끊어지진 않게 저는 막 도구도 사용해요. 펜치 같은 거. 펜치는 아니고 플라이어? 플라이어를 좀 쓰기도 하죠. 손이 정말 아픈 실들 있잖아요, 막. 그리고 요 꼬투리는 짧게 이제 자릅니다. 짠. 매듭이 이렇게 아래에 있는 것보다 조금 멀리 있는 게 코 주울 땐 더 예쁘거든요. 그리고 이제 픽업 스티치, 그러니까 우리 코줍기 기존에 영상에서 보고 배워보시고 그리고 한번 해보신 분들은 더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보시면 꼬투리 실에 제가 실을 이렇게 방금 연결을 했죠. 실을 연결을 해서 이렇게 쭉 이어서 쓸 건데, 여기 보면 우리 고무단을 떴잖아요. 그래서 고무단 세 개가 있고 쭉 모양이 좀 보여요. 가터뜨기보다는 고무단이 그래서 뜨기가 편한데, 저는 어깨, 그러니까 소매에다가 트임을 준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 다섯 코를 보시면 여기에 고무단이 우리 겉뜨기가 세 개가 있었고 안뜨기 그리고 겉뜨기 이렇게 다섯 코만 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코를 따로 만들 거죠. 그래서 꼬아 고무단 코잡기를 할 거고요. 꼬아 고무, 발음이 꼬이네요. 고무단을 꼬아야 되는데, 네, 코잡기를 꼬아야 되는데, 자, 코를 추가로 잡아주고 또 여기 네크라인 시작 지점 이전에 다섯 코를 또 코를 주워줄 거예요. 그러니까 총 삼십 코 중에 열 코가 빠져서 스무 코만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코 줍기는 코바늘을 사용을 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네, 바늘 여기 이렇게 실이 달려있죠. 근데 이쪽 바늘 사용을 해야 바늘 사용하기가 편하겠죠. 이쪽 바늘 이렇게 막 가져와서 뜨려고 그러면 힘들어요. 근데 바늘을 좀 여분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를 여분 바늘을 껴놓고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랍니다. 편해요. 자, 여기 보면 겉뜨기가 세 개가 있어야 돼요. 근데 하나 보이고, 그리고 여기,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둘, 그리고 하나가 잘 안 보이죠. 그래서 돌아가 있어요, 이쪽으로. 그래서 돌아가 있는 녀석을 잘 찾아와서 이렇게 펼쳐서 여기 돌아가 있는 녀석부터 코를 주워줘야 돼요. 그래서 코 모양을 좀 보고 여기서 겉뜨기 방향으로 이렇게. 자, 여기, 여기가 첫 홀이에요. 홀을 적당히 대충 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막 이렇게 막 엄청 정확하게 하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겉뜨기 방향으로 으쌰 으쌰 이렇게 코바늘로 하면 더 쉽겠죠. 이렇게 한 코를 떠주듯이 잡아 끌어서 빼주었어요. 겉뜨기로 떠준 셈이에요. 그리고 여기 겉뜨기 모양이 정확하게 보이죠. 이 픽업 스티치는 제가 아이에다가 더 잘 보이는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겉뜨기 하나, 또 겉뜨기 하나가 여기 있어요. 보시면 좀 코가 잘 안 보이는데, 음, 여기 돌아가서 더 잘 안 보이는데 요렇게 꼬임이 있어요. 이 꼬임을 밑부분에 이렇게 꼬임이 있죠. 이 꼬임을 따라가서 이 꼬임 끝에 있는 부분이 코예요. 그래서 여기도 꼬임이 지금 실이 꼬여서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가면 여기가 홀이거든요. 그래서 바늘을 넣어서 여기서 코를 정확하게 주워주어야 반 코씩 어긋남이 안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코 주워주고 그 다음 또 쭉 보면 꼬임 요렇게 파도 치듯이 파도 따라가서 홀에다가 뿅! 옆에 큰 구멍 아니고요. 여기다가 뿅! 세 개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제 안뜨기예요. 그래서 모양이 좀 애매한데 이것도 똑같아요. 여기 꼬임 또로록 따라가서 여기 구멍이 작은 게 있죠? 작은 구멍에 뿅! 그리고 다시 또로록 쫓아가서 다음 구멍에 뿅! 그래서 저는 다섯 코만 주었어요. 그런데 그냥 일반적인 느낌의 옷으로 뜨실 분들은 당연히 그냥 쭉 다 주워주시면 되겠죠. 여기 핀까지 다 주워주세요. 그렇지만 저는 그렇게 안 뜨기 때문에 꼬아 코잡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막 가마코 이런 거 많이 쓰시는데요. 저는 그 코 말고 다른 코잡기법을, 다수의 코잡기법을 사용을 해요. 자, 이렇게 편물을 돌려주세요. 그래서 뜨개를 할 수 있는 상태처럼 만들어 주신 후에 여기 첫 코 부분, 첫 코와 두 번째 코 사이 부분 있죠? 여기다가 바늘을 이렇게 찔러주세요. 퓨. 코가 이렇게 벌어진 게 보이죠? 두 코를 다 찔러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직각으로 찔러서 짠! 두 개를 다 퓨 해서 사이로 바늘을 넣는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대로 겉뜨기로 떠주세요. 겉뜨기로 이렇게 뜨고 실을 좀 당겨서 여기를 깔끔하게 해주신 후에 얘를 이렇게 그냥 걸면 안 되고요. 돌려주세요. 이렇게 트위스트해서 걸어주시면 한 코를 만든 거예요. 그리고 손으로 실을 코바늘 하듯이, 저는 컨티넨탈이니까 이렇게 잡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코바늘 하시잖아요, 대부분의 분들이. 그래서 코바늘 하듯이 이걸로 장-, 당겨주세요. 그러면 실이 좀 팽팽해지는데 그때 요거를 내려놓지 마시고 그대로 또 아까처럼 실 두 겹이 다 떠지게 코와 코 사이를 찔러주세요. 이렇게. 자, 또 뜹니다. 겉뜨기로 떠주고요. 그리고 다시 이대로 꽂지 않죠. 뒤에서 겉뜨기 방향으로 이렇게 꽂아주시고 반복해서 코를 만들어 주시는데 아까 몇 코 만들면 된다 그랬죠? 저는 이십 코예요. 삼십 코에서 열 코가 빠지기 때문에 총 이십 코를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쭉쭉 가마코로 만들지 않는 이유는 지난번 직선 풀오버에서도 설명을 했는데 가마코가 코가 밑이 좀 예쁘지도 않고 탄탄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마코는 이런 식으로 드러나는 라인에는 저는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겨드랑이 같이 이제 진동 부분이라던가 감춰지는 그런 부분에는 사용을 하죠. 가마코가 쉽고 편하죠. 자, 이렇게 해서 총 스무 코를 만들어줍니다. 자, 몇 코 했는지 볼까요? 자, 셀 때는 지금 보시면 여기 사이에 홀이 생겼어요. 좀 벌어졌죠, 많이. 이 여기서부터 쭉 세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요거 한 코는 얘 거예요. 원래 있던 거예요. 하나는 빼시고요. 그리고 쭉 셉니다. 다섯 개, 열 개, 열두 개 떴네요. 근데 코가 좀 안 이뻐졌어요. 열두 개, 열세 개, 열네 개, 열다섯 개, 열여섯 개, 열일곱 개, 열여덟 개, 열아홉 개, 스무 개. 이게 마지막인데 하나를 더 만들어주세요. 자, 그러면 스물한 개죠. 하나가 많아졌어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편, 이 바늘을 이렇게 돌려주세요. 아까 전에 우리 코 줍기 할 때처럼 다시 돌려주시고요. 여기 실은 꼬이지 않게 정리를 좀 해주시고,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제가 핀을 꽂아놓은 다리에서 앞으로 제가 다섯 코를 준다 그랬잖아요. 핀 자리부터 여기 겉뜨기 하나 보이죠? 그리고 여기는 안뜨기 두 개, 그리고 또 겉뜨기 두 개. 여기서부터 주우면 된답니다. 그래서 여기서 코를 주울 때 요 마지막 코를 조심히 요렇게, 요거 코바늘로 하시면 훨씬 편해요. 저는 코바늘로 안 하고 일단 대바늘로 보여드릴게요. 자, 요 코에서 주울 거예요. 요렇게 물결 쭉 따라가다가 촉 자리죠. 이 촉 자리에다가 실을 걸어서 픽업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코 부분, 마지막 코 부분을 뒤로 걸어서 빼주는 그런 픽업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 코를 살짝 뺐어요. 살짝 빼서 놓고 바늘을 꽂아주세요. 물결 따라서 끝에 촉. 그런 다음에 다시 얘를 걸어야겠죠? 걸고 슝 하고 빼줍니다. 그러면 마지막 코가 이 꼬아 코 잡기 한 코와 여기 픽업한 코가 잘 얽혀요. 여기가 탄탄하게 이렇게 벌어짐이 적게 예쁘게 마무리가 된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요. 그리고 나머지 또 다섯 코를 이렇게 다 주워주면 되겠죠. 물결 따라가서 물결 따라가서 여기다가 뿅, 물결 따라가서 뿅, 그리고 물결 따라가서 또 뿅. 자, 이렇게 해서 소매 트임이 됐어요. <laughs> 이런 디자인 많이 쇼핑몰들에서 이제 판매를 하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 여기 트임으로 팔뚝살이 보인답니다. 그래서 전 제가 개인적인 제 취향에서는 좀 섹시해 보여서 좋아한답니다. 여름 옷에서는 좀 매력이 있죠. 그리고 여기는 다섯 코밖에 줍지 않았어요. 근데 좀 더 주워서 어깨 부분, 그러니까 뭐 속옷끈 같은 게 드러나는 게 싫으신 분은 여기를 좀 넓게 해주셔야 속옷이 드러나지 않겠죠. 제가 한 정도는 이제 좀 얇은 나시 느낌이 나기 때문에 조금 불안할 수도 있으니까 좀 더 주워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했던 그 방법을 반복해서 코수 쭉 끝까지 맞춰서 다 주워주시면 되는데, 여기 네크라인에서는 지금 꼬아코 잡기를 사십팔 코를 해주고 사십구 번째 코까지 만든 후에 또 여기서부터 다섯 코를 주워주시고요. 다시 또 스무 코, 스물한 코 여유분까지 만들어서 똑같이 또 다섯 코를 주워주시면 코 잡기는 세팅은 끝이 나요. 그리고 나서 편물을 떠야 되는데 이전에 떴던, 이전 영상에서 떴던 요 뒷판 있죠? 첫 단은 이렇게 돌려서 안쪽 면부터 우리 떴잖아요. 이번 단도 똑같습니다. 실이 달려있는 쪽이 이렇게 돌리면 안쪽이에요. 시접이 보이죠? 그래서 안쪽 면이기 때문에 겉뜨기 세 개로 시작해서 안둘 겉둘 안둘 겉둘 안둘 겉둘 해서 겉, 셋으로 끝을, 아, 죄송합니다. 안셋으로 시작해야죠. 안셋으로 시작해서 겉둘 안둘 겉둘 안둘 겉둘 안둘, 그리고 안셋으로 끝을 내서 안쪽 면의 고무단을 먼저 뜨고 뜸을 돌려서 대칭되게 이전에 떴던 대칭이 돼야 예쁘겠죠. 여기는 고무단이 얇아버리거나 두꺼워버리면 아무래도 덜 예쁘겠죠. 그래서 똑같이 고무단을 떠주시고요. 그 다음은 이전에 떴던 그대로 무늬뜨기를 해주시면 된답니다. 그리고 앞과 뒤는 당연하게도 직선 풀오버는 같습니다. 무늬뜨기 단, 여기서 떠놓은 단수까지 똑같이 진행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가운데 구멍은 뽕 나 있고 양쪽으로 앞과 뒤가 붙어있는 바느질이 필요 없는 그런 세팅 상태가 된답니다. 특별하게 같은 방법이 반복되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요 이렇게 픽업하는 거, 그리고 이번 디자인에선 제가 조금 독특하게 이렇게 트임을 준다는 거, 그래서 한번 보여드렸고요. 여기를 진행하고 나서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우리가 원형뜨기로 몸을 합체해서 뜰 거예요. 그래서 어려움이 크게 없기 때문에 직선 풀오버 기존에 진행을 하셨던 분이나 혹은 이제 어느 정도 옷 같은 걸 떠보신 분들께서는 그냥 부담 없이 원형뜨기로 무늬뜨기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초보분들, 좀 이렇게 뜨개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제가 추가 영상 또 마련을 할 테니까, 준비를 할 테니까 그걸 보고 함께 떠보기로 해요. 왜냐면 가터뜨기 때문에 원형뜨기가 되면 뜨개법이 살짝 바뀌어요. 그래서 이제는 안뜨기를 빡시게 해볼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특별히 어려운 점은 없으니까 뭐 그냥 진행하셔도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저도 열심히 떠서 다음 영상 또 준비해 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